또, 또 딸꾹질해. 와.
응.
우와.
뚜뚜. 춤추나.
우와. 저도 같이 빨개진 나의 세레나데 <laughs> 밀고 당기고 무너져도 감싸 그대 향기조차 수 없으니 그 심장도 숲에도 모두 다 가져요. <laughs> 맛있는 요거트 월드. 직장인들 볼까?
응.
<laughs> 진짜 이상해. 진짜 오랜만에 일기를 씁니다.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, 어제는 성재 오빠랑 나주에 가서 놀다 왔다. 거기서 감바스랑 명란 파스타, 명란 야끼소바 먹었다. 와. 오빠랑 논알콜 먹었다. 우리가 너무 귀여웠다. <laughs> 열받아. 사탕이요? 당 떨어져서요. <laughs> 해남 반복.
응.
저녁을 시키고 있어요. 오뎅국이랑 순대를 시키고 있어요. 어때요? 맛있어 보이죠? 이거 맛있더라, 애호박전. 내가 만든 전은 아니지만 내가 썬 전. <laughs> 오빠랑 병원에 왔어요. 내진을 할 거예요. 무서워. 또 먹태 검사할 거예요.
내진 기분?
어,
안을 휘젓는 느낌이었습니다. 근데 계속 어, 힘주면 안 돼요, 힘주면 안 돼요 계속 이러셔가지고.
어,
근데 생각보다 금방 끝나긴 했어.
음.
오늘의 내진 후기 끝. 뚜또가 있는 모양대로. 신기해. 오늘 커피 두 번. 지금 왁싱을 하러 갑니다. 아플 것 같아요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 털잡이. 과연. 음. 그러니까요.
축하해.
<laughs> 축하해요.
안 아팠어?
아파. 아픈 부위는 진짜 진짜 악소리 나게 아프고 <laughs> 막 뜯는데 내가 막 이제 놀래니까 뚜또가 엄청 움직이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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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왜 어떻게 그렇게 조용히 있었어?
막 대화를 계속 하시니까 그 정신을 약간 이렇게 <laughs> 다른 데로 팔리게.
아,
<laughs> 국민 털잡이에게 털을 잡히고 왔습니다. 아, 근데 새로 태어난 기분이야. 따로 주고 사면 너무 아깝기 때문에.
음.
어떻게 막 이런 거 만들었는지 이렇게
아니, 당당하게 걸어.
당당하게 걸어. 지금 당당하게 걷고 있어. 의식하면서 걷고 있어. 미용실 가요. 이제 그만 지겨워.
아니, 오늘 사람이 더 빠져서.
음. 아, 그래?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. 이거 근데 너무 많이 산 거.
음. 일 센티미터씩만 자르.
오빠 근데 습하게 일본 과자네.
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넷째.
삼십칠 주 입성. 어때요? 괜찮아요? 이게 이게
하나, 둘, 셋.
이렇게 나도 굉장히 찍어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